이번 시간에는 저번 시간에 해당 타겟에 cell 타겟에 did done pressed라는 액션을 만들어 줬더라면은 타겟과 액션을 연결하는 작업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해당 데이터 소스에 가셔서 저희가 지금 액션만 만들었기 때문에 버튼 클릭 시 특정한 로직을 수행하게 되기 때문에 해당 타겟을 did done pressed라는 타겟에 추가를 해줍니다. 아, 액션을 추가해줍니다. Selector, 이 액션은 크게 이 타겟 부분에 눌렀을 때 호출되는 그러한 함수를 호출하기 위한 파라미터고요. Selector did done did pressed done. 다음에 터치했을 때, 즉 사용자가 눌렀을 때 toggle을 바꿔줘야 되니까 터치 부분으로 만들고, 그리고 실행을 해보시면은 따로 이런 식으로 오류가 뜨는데 잠시만요. 이게 액세스가 충돌이 난 것 같은데 아, 해당 버튼 아이디를 업데이트 안 해줬네요. 해당 버튼 아이디는 reminder id.
그리고 저희가 따로 여기 버튼을 UI 버튼을 만들었으니까, reminder done 버튼이라는 UI를 만들었으니까 이 부분도 버튼도 따로 상속시켜주고 실행을 해주시면은 따로 오류는 안 나는데 반응 자체가 없죠. 해당 부분을 확인하기 위해서 따로 반응이 없고 이런 식으로 눌러도 바로 콘솔 창에 나오지 않지만 complete 쪽에다가 누르면은 일단 이런 식으로 데이터가 toggle되고 난 뒤에 데이터가 여기서는 일단 호출되는 걸 볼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은 snapshot을 이용해서 view에다가 일단 먼저 해당 데이터를 업데이트 해보도록 하겠습니다.